저번 시간에 갑의 특징을 살펴보았죠. 갑을 이해하는 핵심은 갑은 살아있다는 겁니다. 지구에 처음으로 등장한 살아 움직이는 생명체라고 기억하면 잊어버리지 않을 겁니다. 오늘은 을목이 상징하는 인체 구조를 살펴보기 전에 먼저 인체의 기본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인체의 핵심 구조를 먼저 살피는 것이 이해하기 쉽기 때문입니다. 십궁도로 살펴보면 우주의 근원 에너지는 임수로 생명수라고 부릅니다. 만약 우주에 생명수가 없었다면 생명체가 존재할 수 없었죠. 현재의 복잡한 엔트로피를 우주가 생겨나던 시점으로 돌리면 오로지 임수만 존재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곤 어떤 이유에선가 우주가 폭발합니다. 그 폭발력이 바로 계수 에너지로 인간의 능력으로는 알 수 없는 에너지들이 온 우주에 펼쳐졌다고 상상해보세요. 이 정체 모를 암흑 에너지는 우주 어디에도 존재하고 인체의 외부, 내부에도 존재합니다. 어떻게 인체의 내부에 존재하게 되었고 어떤 작용을 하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우주가 폭발하던 당시의 엄청난 열기는 정임합하여 회전운동을 하는 과정을 통하여 물질을 만들어냅니다. 그 물질을 무토라고 하는데 바로 지구죠. 인체에서 무토는 몸통, 육체입니다. 몸통은 외부와 내부의 경계를 결정하고 나와 너의 경계를 결정해서 이기심, 탐욕, 육체, 투쟁심리를 갖게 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는 무토 내부의 정임, 합, 회오리 작용으로 중력으로 당겨와 내 것으로 만들려는 작용, 물질과 육체를 만드는 에너지를 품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작용력이 강하면 나밖에 모르고 돈밖에 모르는 사람이 됩니다. 여기까지가 인간의 뇌에 우주의 주인 계수가 들어오고 인간의 몸통에 정화 심장이 들어오는 과정입니다. 십궁도로 다시 보겠습니다. 계수 1이라고 보이는 부분이 우주 어디에도 존재하는 암흑 에너지죠. 이것이 인간 육체의 뇌로 들어오는 과정이 계수가 갑 단세포를 만드는 과정입니다. 바로 우주의 어미, 인간의 어미 계수가 생기를 부여해서 갑에게 전달하여 갑 단세포가 생겨나는데 그것이 인체의 머리에 해당함은 물론이고 생기이기에 육체에서 자라나는 것들을 말합니다. 예로 털이나 손톱, 발톱처럼 조금은 단단한 부위입니다. 그렇다면 심장은 어떻게 만들어졌나 볼까요?
계수 1은 우주 어디에도 존재하며 내부의 중력 에너지를 머금어서 극히 일부의 중력 에너지 정화가 열기와 함께 물질과 육체를 만들어냅니다. 그 과정이 화생토로 지구 내부에 열기가 저장이 되고 인체 내부에 열기가 저장되는 과정입니다. 바로 36.5도의 온기가 있는 이유인데 우주가 열리던 시점에 생겨난 엄청난 열기와 정임 합에 끊임없이 회오리치는 과정에 발생하는 열기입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육체에서 가장 중요한 두 가지 신체 부위가 생겨났습니다. 바로 계수와 정화입니다. 계수는 인체의 뇌와 같고 육체와 정신을 모두 지배하기에 머리에 들어왔습니다. 정화는 중력작용으로 만들어진 몸통 내부로 들어가 열기를 품은 심장이 되었습니다. 뇌와 심장, 육체에서 가장 중요한 두 가지가 생겨난 겁니다. 다만 수화는 에너지이기에 스스로 작동하지 못하고 반드시 육체를 통하여 존재를 알립니다. 계수는 인체의 머리로, 정화는 인체의 몸통을 통하여 존재를 알립니다. 만약 육체가 없다면 뇌도 심장도 있는지 없는지 모릅니다. 그렇다고 계수와 정화가 따로 작동하는 것은 아니고 서로 연결되어 충을 통하여 한순간도 멈추지 않고 움직입니다. 이런 이치는 다양하게 확인할 수 있는데 그중 하나가 심폐소생술의 원리입니다. 심장과 폐가 스스로의 운동을 멈추었다고 사망한 것은 아니지만 가만두면 4분에서 10분 내로 뇌사에 빠지고 사망하기에 심폐소생술로 뇌와 심장을 연결시켜서 살리는 것이죠. 이런 이치로 심장과 뇌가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머리 내부에 있다고 생각하는 뇌는 어떤 일을 하는 걸까요? 우주의 어미 계수가 갑에게 생기를 전달하면 살아 움직입니다. 계수가 을과 연결이 되면 인체의 입과 손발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만약 계수가 문제가 생기면 말을 못하거나 손발에 장애가 생길 수 있죠. 계수가 병화와 연결이 되면 빛을 통하여 색채를 구분하고 분별력을 갖습니다. 인간이 화려한 색계에 빠져 정신 못 차리는 관계가 계수와 병화의 조합입니다. 계수가 정화와 연결이 되면 충을 통하여 심장과 뇌가 반응하면서 생명을 유지합니다. 인체에서 가장 중요한 두 개의 작동 원리가 바로 정계충입니다.
계수가 무토와 연결이 되면 육체 덩어리에 영혼을 부여합니다. 무토는 부친과 같아서 우리에게 호전성을 남겨주지만 계수는 모친과 같아서 지혜를 유전해줍니다. 계수가 금기와 연결되면 호흡과 작동하는 것으로 봅니다. 그래도 계수의 역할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육체 외부에 존재하는 계수 2와 연결하여 숨을 쉽니다. 만약 공기를 마시지 못하면 인간은 10분도 넘지 못하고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우주의 어미와 자식이 함께하는 방식입니다. 이것이 부처님 손바닥에서 살고 있는 인간입니다. 아무리 잘나도 10분만 숨쉬지 못해도 죽어버립니다. 프랜시스 크릭이라는 사람이 쓴 놀라운 가설이라는 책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신경학자들이 다양한 방식으로 뇌에 손상을 입은 환자들을 조사했는데 언어와 운동 능력에는 거의 영향을 주지 않으면서 유독 시각, 지각의 여러 측면에서 변화를 일으켰다. 또 다른 중요한 뇌 손상은 색에 대한 감지 능력이 완전한 또는 부분적 상실이다. 환자들은 모든 것을 흑백의 음영으로밖에 보지 못한다. 이것은 인간의 뇌 계수가 병화와 연결되어 있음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물론 위의 조사에서는 언어와 운동 능력에 거의 영향을 주지 않는다고 설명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사주 예문 하나를 살펴보겠습니다. 정묘년, 을사월, 신유일, 갑오시. 선천적으로 벙어리로 태어났는데 1997년 정축년 6월 가족과 말다툼하다가 안타깝게도 음독 자살했습니다. 위에서 설명하기를 계을 조합은 뇌의 생각과 을의 언어 능력이 조합한 것인데 이 구조는 계수가 없고 월간에 있는 을목이 신유에게 상합니다. 이런 이유로 을목이 상징하는 언어 능력에 문제가 생겨서 벙어리로 태어난 겁니다. 즉 계수에 문제가 생기면 언어 능력에 장애를 주는 것이 분명합니다.